오늘 요나서 마지막 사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물고기 뱃속에서 죽어야 마땅한 요나를 건지시고 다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흘 동안 걸어야 할 큰 성읍 니느웨를 요나는 하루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니느웨 성 백성들이 왕으로부터 백성들까지 굵은 베옷을 입고 제 위에 앉아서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회개하시는 모습을 보시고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요나를 화나게 했습니다. 일 절 이 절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어, 요나가 하나님께 성을 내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원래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이 아니십니까? 내가 이럴 줄 알고 다시스로 도망한 것 아닙니까? 사실 앗수르는 잔인하기 이를 데 없는 야만적인 민족이고 야만적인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들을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니 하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고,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은 선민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지 저렇게 악한 사람들에게도 어떻게 그런 하나님이 되어주십니까? 이렇게 성을 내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니느웨 성이 어떻게 되나 보려고 니느웨 성 동편에 올라갑니다. 때마침 하늘에서는 태양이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박넝쿨 하나를 무럭무럭 자라게 하시더니 태양을 가리게 하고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 그늘 때문에 이제 요나는 몹시도 기뻐하게 됩니다. 육 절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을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요나서를 읽어 내려가다 보면 한 번도 요나가 기뻐했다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선지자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도 기뻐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뭐 기뻐했겠습니까? 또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는 그 광경을 보고도 요나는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의 구원이 아닙니다. 당시 최대의 도시가 주님 앞에 온전히 돌아오는 이 역사 앞에서 요나는 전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요나가 박넝쿨 하나 때문에 기뻐합니다. 그것도 크게 기뻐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살면 이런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땅히 기뻐해야 할 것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싫어해야 할 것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순종해야 할 때 순종하지 않습니다. 노 하고 거절해야 할 때 거절하지 않습니다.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고 헛된 것을 붙들고 거기에다 목숨을 걸고 살아갑니다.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 내게 아무런 의미가 없고 말씀에 부딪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도 조금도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끼 맛난 음식 먹고 행복해하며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전부라고 한다면은 지금 아주 크게 잘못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행복해 하실 때 그 자리에 나의 행복이 있는 그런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정말 엉뚱한 곳에서 기뻐하고 있는데 벌레 한 마리가 나타나 줄기를 갉아먹고 동풍이 훅 불어오더니 그만 먼지처럼 바짝 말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요나는 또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합니다. 차라리 죽여달라고 악을 씁니다. 이때 하나님이 묻습니다. 요나야, 그 박넝쿨을 네가 심었느냐? 네가 자라게 했느냐? 네가 그 박넝쿨 하나를 아꼈거든 하물며 내가 만든 니느웨 성 내 백성 십이만여 명이나 되는 어린이들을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지금 우리 시대는 가격과 가치가 혼돈을 일으키는 시대입니다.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영혼이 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하는 말은 하면서도 정말 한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을 긴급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늘 슬픈 우리의 현실을 성경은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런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오늘 성경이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너희는 이런 세상 풍조에 이런 세상의 물결을 따라 떠다니는 쓰레기처럼 살지 말고 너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니 세상의 물결을 거슬러 올라가는 생명으로 살라고, 생명 살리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직 때가 이르기 전에 무엇이 진정 소중하고 영원한지 좀 분별하고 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뒤엉켜 살고 있는 수많은 이 시대 사람들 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바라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와 악연도 있고 얼굴 보기 싫은 사람도 있고 저 사람과 함께하기 싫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들 또한 긍휼의 대상이고 내가 베풀 자비의 대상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각 사람, 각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다면은 세상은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 장 십일 절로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요나서는 끝입니다. 그런데 사 장 십일 절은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물음표로 끝이 납니다. 그 다음에 요나가 어떻게 했는지 결론이 없습니다. 오 장이 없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요나서 마지막 절은 바로 지금 요나서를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기록하라는 것입니다. 네가 아버지 마음을 얼마나 아느냐? 네게 이런 자를 향한 아버지의 가슴앓이가 있느냐? 너는 그 아버지 마음을 전하는 데 얼마나 순종하고 있느냐? 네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요나서 오 장을 들고 내 앞에 오너라. 내가 어떻게 순종했는가를 가지고 아버지 앞으로 오라는 것입니다. 요나서가 기록된 이후 수천 년 동안 우리 모두는 마지막 절 그리고 요나서 후편을 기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자가 기록한 요나서 오 장 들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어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모를 수 있겠습니까? 저도 하나님이 아끼시는 것들 아끼며 살았습니다. 이것이 오늘 하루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고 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결론, 인생의 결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까지 요나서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각자의 마음속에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영혼을 사랑하고 잃어버린 영혼을 안타까워하시는 아버지의 가슴앓이를 우리도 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 지역에 있는 저 영혼들에게 주목하게 하시고 영혼 구원하는 이 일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기도로 철저하게 무장하게 하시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저들에게 구원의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여 이 지역이 모두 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한 영혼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 예수 생명을 전하는 복된 날 살게 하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